혹시 마케팅 학교 라이브에 참가하시나요? 광고에 대해 궁금한 사항들 라이브 채팅창에서 편하게 보내주시면 바로 답변해드리는 것 알고 계신가요? 심지어 실시간 전화 상담도 가능하다는 사실? 평일 오전 10시와 오후 5시 마케팅 학교 라이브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김예은 마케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컨설팅 1팀 조준성 마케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긴 연휴 끝에 저희가 첫 라이브로 좀 찾아뵙게 됐는데요.
그쵸, 저희 어떻게 또 저희가 첫 라이브가 됐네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설 연휴 좀 이번에 많이 길었는데 다들 잘 보내셨을지, 잘 보내셨나요?
저 진짜 하는 거 없이 열심히 잘 보냈죠. 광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가끔 확인하고. 김윤 마케터님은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도 집에서 좀 쉬고, 아무래도 연휴 기간 동안 저희가 그 전에 좀 입찰가라든지 아니면 예선이라든지 좀 방어적으로 다 세팅을 해놓고 갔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또 이제 오늘 와서 또 다시 원복하고 하느라 조금 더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가져온 주제가 이제 저희 이제 창업 관련한 이제 광고도 이제 많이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저희가 광고라고 하면 광고 채널에 있어서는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메타 광고일 텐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가장 조금 고민을 많이 하는 게 광고를 돌리면서 아무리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오더라도 거기에서 있어서 저희가 허수 DB라고 하고 실 DB라고 하죠. 그래서 유효 DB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허수 DB는 어떻게 줄이고 유효 DB는 어떻게 올릴 수 있을까라는 이제 주제로 저희가 지금 선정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저희가 좀 대화로 좀 천천히 진행해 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연휴 이제 막 끝나고 이제 첫 라이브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저희도 좀 말랑말랑해지는 게 있는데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라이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창업 업종 하면은 검색 광고가 되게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렇죠.
네이버 검색 광고 아시다 보면 입찰가가 상당히 몇만 원씩 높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좀 살아남기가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입찰가가 있는 검색 광고 외에 좀 더 쉽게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이런 DB 업종에게 딱 맞는 배너 광고를 좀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이런 배너 광고들 중에서도 좀 더 가볍게 다가갈 수 있는 게 메타 광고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메타 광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사실 메타 광고의 이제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자체적으로 머신러닝이 돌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저희가 예산 자체가 좀 적더라도 이 소재만 좋고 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그 비딩 싸움에서 저희가 충분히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다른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창업이나 하시는 분들 점점 고려하시는 나이대가 조금 줄고 있잖아요. 그 연령층에 맞춰가지고 메타 같은 경우도 확실히 좀 사용 연령층이 좀 어느 정도 이제 중간층 아니면 좀 낮은 층으로 좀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SNS 특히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은 안 하시는 분들도 없고 좀 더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셔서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이걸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는 메타 광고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소재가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일 텐데 아무래도 일단 트래픽이나 이 유입을 좀 목적으로 좀 더 자극적이게 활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DB는 쌓이지만 이 허수 DB들이 좀 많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소재를 제작할 때에도 좀 더 이 창업 업종을 훨씬 더 보여주면서 이거에 맞는 사람들이 들어오게끔, 그거에 맞는 사람들이 문의를 남기게끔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본다고 하면은 저희 이제 창업 광고 뭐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될까요? 저희나 이제 아무래도 검색 광고를 조금 배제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일단은 소재 자체를 조금 좀 매력적이게 좀 가져가는 부분이 좀 필요하겠죠. 아무래도 저희는 항상 지금 뭐 메타 라이브러리라던가 그 위에 것도 이제 지금 현재 광고가 돌아가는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좀 여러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좀 어느 부분에서 조금 효율이 좋은 소재인지를 확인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항상 저희가 확인을 하고 지금 현재 뭐 지금 이런 소재들이 좀 잘 먹히고 있다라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근데 사실 이제 창업 광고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한정적인 소재에 대해서 좀 한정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조금 크게 생각을 해보자면은 저희가 뭐 창업을 저희가 좀 진행을 한다고 했었을 때 어떤 부분이 조금 메리트가 있냐라고 다른 부분이 다른 경쟁 업체에 비해서 뭐 생각을 해본다면 뭐 지원금 같은 부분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지금 현재 내가 지금 이 브랜드를 창업을 한다고 했었을 때 좀 실매출, 뭐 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냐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어필을 할 수 있겠고, 뭐 사실 조금 몇 가지 한정적인 부분이 있다고 저희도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저희도 이제 쭈루룩 이제 광고 소재를 보다 보면 거의 다 좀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차별점이라고 한다면은 뭐 이미지적인 부분이 있겠죠. 이 저희 이제 브랜드 소재나 뭐 브랜드 컬러 자체를 굉장히 잘 녹여낸다던가, 아니면은 확실히 이제 지원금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쪽이 좀 더 메리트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런 부분 확실히 어필을 한다던가 라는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소재들에서도 좀 더 녹여내실 수가 있고, 메타 광고도 다른 광고들처럼 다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성별이라든지 연령대라든지 이런 식을 좀 타이트하게 잡고서 오히려 그 연령대에 맞는 소재들, 그래서 그 타겟팅에 맞는 소재들로 나누어서 다 그룹핑을 진행하고 거기서 좀 더 효율적이게 소재 발굴 또는 타겟팅 발굴을 진행하면서 광고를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뭐 그 중에서도 저희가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저희는 DB 광고의 궁극적인 목표는 DB 단가를 줄이고 이제 실DB를 좀 많이 높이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DB 단가를 좀 낮춘다는 부분은 그만큼 이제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 다른 이제 EC 업종, 이커머스 업종을 확인을 한다고 하면은 저희는 이제 그냥 판매만을 목적으로 하잖아요. 아무튼 이제 뭐 브랜딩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하지만 이 창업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이 창업을 이제 진행한다고 했었을 때 이제 저희가 광고 진행하는 이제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제 그만큼 어렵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익이 되는 부분이 좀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광고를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저희 뭐 어떤 광고가 있을까요? 뭐 제가 지금 최근에 확인했었을 때는 뭐 음식 광고 같은 부분이 저는 이제 가장 많았는데 실질적으로 뭐 아니면은 뭐 법률사무소 같은 부분도 있었고요. 그래서 항상 이제 고민하시는 부분이 DB 단가를 낮추고 싶다. 아니면은 DB 단가가 조금 올라도 상관없으니까 실DB를 차라리 좀 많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확실히 목적성을 좀 확실하게 가져가시고 이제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도 이제 광고 진행하는 부분이 훨씬 편해지니까 이 부분 고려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네, DB 업종, 이 창업 업종 같은 경우도 많이들 홈페이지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거기에 랜딩을 떨어뜨려서 거기서 이제 문의를 남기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만약에 홈페이지가 꼭 없으시더라도 아니면 인스타그램 쪽으로 유입이라든지 아니면 메타 광고 내에서도 그 양식 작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잠재 고객 양식을 활용해서 사람들의 문의까지 모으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 잠재 고객 양식 같은 경우도 저희가 다 작성이 가능해요. 원하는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지역이라든지 그냥 전화번호만 받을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업종에 맞게끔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작성을 하실 때 저희가 원하는 것은 DB 단가 낮추기보다는 그 DB 단가를 낮춰서 많은 문의를 받기보다는 허수 DB를 줄이고 좀 실질 문의를 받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좀 이 양식 하나 하는 것이더라도 그냥 이름이랑 전화번호 이렇게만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원하는 창업의 분류라든지 아니면 지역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더 상세하게 사람들이 쓸 수 있게끔, 그래서 그 문의로 실질적으로 DB까지 들어오고 거기서 이제 정말 창업까지 메이드까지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신경을 써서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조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런 잠재고객 양식도 이제 조금 신경을 덜 쓰시는 부분들 좀 광고를 진행하는 걸 보시면은 그냥 무작정 이제 다 이제 주관식으로 이제 본인이 작성하게끔 서술하게끔 이제 좀 양식을 만드시는 부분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확실히 좀 응답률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귀찮게 이제 다 타이핑을 한다고 하면은 저희도 좀 거부감이 많이 들 거고, 특히 이런 양식 자체를 좀 작성하는 부분은 본인의 이제 개인정보를 확실히 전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양식 자체가 간단하지 않으면은 더 이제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만약에 성별이라고 좀 예를 든다면은 뭐 본인이 직접 작성하기보다는 뭐 남성, 여성을 조금 선택지를 줘서 이제 선택만 하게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연령대라고 한다면은 뭐 몇 세부터 몇 세, 몇 세부터 몇 세 이런 식으로 범위를 지정해서 좀 선택 체크할 수 있게끔 좀 양식을 작성한다던가 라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뭐 그 외에도 이제 저희가 조금 실 DB를 좀 많이 높이고 허수 DB를 줄인다고 이제 좀 그 부분을 좀 목적으로 가져가신다고 하면은 잠재 고객 양식 자체는 그런 목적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잠재 고객 양식 같은 경우에는 많이 뿌릴 수는 있겠지만은 확실히 그 부분에서 조금 실질적인 응답, 좀 진짜 창업을 목적으로 하는 응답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어떤 창업 광고에 따라서 뭐 당연히 편차가 있겠지만은, 그래서 저희가 조금 추천하는 방식은 뭐 물론 홈페이지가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요. 이제 그분이 없다고 한다면은 이제 단일 페이지라고 하죠. 저희가 단 이제 한 장짜리 이제 페이지, 정말 이제 간단하게끔 문의를 남길 수 있을 만한 페이지를 좀 제작을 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활용을 하시면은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요새는 여러 사이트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단일 페이지 작성하는 부분도 굉장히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뭐 몇 개월에 이제 어느 정도 단가가 필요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런 좀 신뢰성이 좀 중요한 특히 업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저는 단일 페이지 정도는 만드시고 활용해 보셔라. 아니면은 뭐 최소한의 뭐 잠재고객 양식과 이제 단일 페이지 뭐 그리고 홈페이지까지 운영을 하신다고 하면은 동시에 광고를 운영하면서 어느 부분이 저희 쪽에 조금 효과적일지 테스트 해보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겠죠.
네, 아무래도 실질적으로 줄 수 있는 정보나 뭐 영상 이미지들 이런 게 훨씬 더 홈페이지가 방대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좀 사람들의 이탈률을 줄이고 좀 더 체류 시간을 높이면서 문의까지 직접 남기게끔 모두 다 끌어오는 그 목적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업 업종은 메타 광고에서 이런 양식이나 다른 랜딩 페이지 이런 걸 활용을 했을 때 아무래도 연령대가 낮고 좀 방대한 사람들이 이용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뭐 연령대를 설정을 해놔도 좀 방대한 사람들에게 뿌려질 수가 있습니다. 검색 광고처럼 니즈가 명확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줄이고 메타 광고를 그래도 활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retargeting 쪽으로 좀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검색 광고에서 들어왔을 때 좀 입찰가가 높지만 그래도 실질적인 니즈가 있는 사람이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좀 정보만 벗고 이탈을 한 사람들을 다시금 메타에서도 노출을 하면서 아 맞다, 이때 이걸 검색하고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 봤었는데 하고 다시 소재를 노출시키면서 광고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그냥 방문자들, 홈페이지에 방문했던 사람들을 다시 retargeting으로 진행을 하고 그 사람들에게 또 맞는 소재들을 활용해서 실질적으로 그때 다시 문의까지 들어오게끔 2차 광고로 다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지금 광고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은 확실히 지금 저희가 그 광고를 집행하기 전에는 이런 소재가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막상 이렇게 예상을 하고 광고를 실집행을 하더라도 전혀 이제 다른 소재나 뭐 다른 타겟군에서 좀 효율이 좋게 나올 수도 있고 나쁘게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광고 자체는 진짜 집행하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정말 이 메타 광고 자체에 좀 집행 이력이 좀 길게 있으시거나 데이터가 정말 좀 여러 테스트를 진행하셔서 방대한 조금 데이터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부분을 가지고서 저희가 광고를 이제 집행하거나 뭐 수정하는 부분이 있겠지만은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하신다면은 좀 어느 정도 여러 테스트 기간이 필요하고 좀 테스트 기간이 길고 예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확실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부분을 좀 간과하시는 조금 광고주님 분들도 조금 많으세요. 뭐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광고비 자체는 이제 본인의 돈이고 이제 예산이고 하겠지만은 아무래도 특히 이제 첫 광고를 집행하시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 투자의 개념으로 보셔야지 정말 좀 정말 이거저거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정말 이 남은 돈으로 광고를 해야지라는 생각은 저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은 합니다.
네. 그리고 이 DB 업종 같은 경우는 구매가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들 뭐 전환으로 확인이 어렵다 아니면 전환 캠페인은 불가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문의하기 자체를 전환으로 잡고 광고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다른 매체에서도 다 전환을 목적으로 전환 캠페인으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뭐 픽셀이나 스크립트를 그 문의하기에 넣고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전환을 목적으로 이 문의하기를 목적으로 진행이 가능하지 꼭 트래픽 유입만 목적으로 광고 진행하는 건 아닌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 뭐 일례로 제가 좀 지금도 진행하고 있고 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은 이 부분 조금 특이한 광고주 분이세요. 왜냐면은 이 목적 자체를 그냥 말 그대로 이제 클릭 수, 이제 CTR만 이제 보시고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셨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굉장히 조금 그 부분에 있어서 뭐 물론 맡겨주신 건 감사하지만은 조금 부정적인 부분이 많았어요. 처음에 진행을 했을 때. 왜냐면은 사실상 DB 업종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이제 실질적인 DB를 받아야 되고 그 문의를 받고 나서 거기에 있어서 조금 어떤 액션이 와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그 액션이 체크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저희는 이제 뭐 스크립트도 괜찮고 다 괜찮으니까 그냥 클릭만 많으면 된다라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좀 진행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물론 저희는 이제 광고주님이 원하시는 부분에 최대한 맞춰서 광고를 진행하는 부분이고 거기에 있어서 지금 다행히도 뭐 집행하시는 데 있어서 효율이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왜냐하면은 이제 광고 집행 전에 이제 들어오는 문의량과 그 집행 이후에 문의량 자체가 조금 많이 차이가 난다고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조금 이 광고를 집행하는 입장에서는 좀 찜찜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정말 이 시기 자체를 잘 타서 그냥 진짜 문의량이 많아진 건지 아니면 광고 자체를 보시고 나서 연락을 주셔서 문의를 하시는 건지는 저희가 이게 스크립트나 뭐 이런 뭐 페이지 자체에 어떤 쪽으로 좀 유입이 되는지 저희가 체크를 할 수가 없으면은 이 집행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찜찜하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이번에 있어서 어느 정도 좀 이 부분은 좀 사전에 조금 작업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광고로 집행하신다고 하면은 이 부분 항상 체크를 해주시고 저희랑 아니면은 좀 그 부분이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저희랑 충분히 의논하시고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네, 그 부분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CTR이 진짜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배너 광고다 보니까 이 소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고 아무래도 창업 업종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더 자극적이고 막 매출 얼마, 지원금 얼마 이런 식으로 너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많이 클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PC 단가도 좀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편이 있어서 그거에 좀 빠르게 하루하루 성과를 보고 그걸 보면서 좀 소재 교체 주기도 조금씩 짧게 하면서 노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조금 집행해본 바로는 DB 광고 측이 뭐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데이터적으로 조금 튀는 부분이 좀 많은 광고인 것 같아요. 특히 좀 EC 업종에 비해서. 왜냐면은 EC 업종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판매자, 광고주님은 확실히 광고주님이 판매자인 경우가 많고, 이제 본인의 이제 브랜드를 쭉 운영해 오시면은 이 시기에서 판매가 좀 많이 일어나고 아니면 적고 이런 부분 예상이 가겠지만은 DB 업종의 경우에는 또 그런 부분이 좀 어렵거든요, 체크가.
그냥 뭐 문의 자체가 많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겠지만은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게 정말 다 실질적으로 좀 창업을 위한 좀 DB냐라고 한다면 그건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좀 유난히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확실히 제가 이제 주변 이제 마케터 분들이랑 뭐 다 얘기를 좀 해봤지만은 오히려 이제 DB 쪽 업종을 좀 선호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그만큼 좀 DB 업종 광고라는 것 자체 좀 매력적인 부분도 있고 EC 업종과 조금 다른 데이터를 좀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도 조금 굉장히 만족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광고에 대해서 DB 업종 광고에 대해서 어려우신 부분이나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네, 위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DB 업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품군이 딱딱딱 나눠져 있지는 않아서 좀 캠페인이나 그룹단 분리하는 것에 있어서 좀 어려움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그래도 창업 업종 같은 경우는 좀 지역별로 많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을 좀 더 상세하게 타겟팅을 해서 메타 광고도 그 지역 타겟팅이 다 가능합니다. 동 단위로 아니면 시 단위로 나눠서 진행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노출지면 선택하고 그거에 따라서 그 지역에 맞는 소재들을 활용하면서 좀 더 나에게 맞는 그 사람들이 느끼기에 딱 나를 위한 광고였다라고 <laughs> 느끼게끔 거기서 들어가서 문의까지 남기게끔 할 수 있도록 좀 이런 식으로 세부적이게 타겟팅을 나눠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뭐 좀 메타가 저희 메타에 관해서 좀 쭉 얘기를 해봤지만은 뭐 그 외에도 조금 여러 가지 매체들이 있겠죠. 뭐 검색 광고를 제외하고 하고서라도 검색 광고는 당연히 아실 테니까 이번에서 저희가 검색 광고 자체는 좀 크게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게, 왜냐면은 이 창업 업종에 대해서 검색 광고라고 하면 어느 정도 진짜 예산 자체가 좀 많이 필요하다고 저희도 느껴요. 이 DB 업종이라는 것 자체가 검색을 한다고 했었을 때 어느 정도 명확한 이제 목적을 가지고 검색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DB도 그만큼 잘 들어오겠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DB 입찰 단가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예산 자체가 적으면은 아예 조금 진행을 조금 기피하시는 것도 저는 어느 정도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이 부분 제외하신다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매체가 있겠죠. 뭐 요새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당근 같은 부분도 좀 당근 광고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맞아요.
뭐 링크드인 같은 정말 아예 뭐 구인구직 사이트 같은 부분이 있겠죠. 이런 부분에서 이직을 뭐 원했지만은 뭐 지금 뭐 상황이 좀 바뀌어가지고 아예 그냥 창업 쪽으로 좀 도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런 상황 자체를 조금 여러 가지 경우의 수로 좀 나눠서 매체 같은 경우도 조금 예산이 좀 넉넉하신다고 한다면은 여러 테스트를 좀 진행해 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 프랜차이즈들만 들어가 입점할 수 있는 그런 어플도 있어요. 거기서 이제 프랜차이즈 창업 관련해서 많이 활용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어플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언론 지면이나 커뮤니티 이런 쪽으로 retargeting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꼭 네이버 안에서도 좀 검색 광고는 입찰가가 높기 때문에 그 안에서 노출을 하고 싶다 하시면 다른 배너 광고나 아니면 좀 후기성 이런 것들을 많이 올리기 위해서 아니면 브랜딩을 위해서 좀 블로그나 카페 쪽에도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그런 쪽으로 해서 바이럴 광고 효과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느 광고가 다 그렇겠지만은 좀 광고를 매체 하나만 이제는 조금 집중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조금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뭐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광고 자체도 여러 가지 좀 목적이 있을 거고 여러 매체는 좀 그만의 조금 특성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잘 살려서 좀 종합해서 저희가 광고를 집행하시는 것을 좀 권장해 드리고, 확실히 저희도 이제 여러 광고를 집행해보고 있지만은 어느 쪽에서 어떤 효율이 나올지는 저희도 집행하기 전까지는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뭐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한다면은 네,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여러 광고 매체들을 활용한다고 해서 이 광고 매체는 효율이 많이 안 나는 것 같다라고 싶어도 저희가 GA나 아닌 다른 툴을 활용해서 보게 되면은 다 기여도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실질적인 전환이 다 여기에 찍히지 않는다고 해서 또 효율이 안 좋은 매체는 아니니까요. 이런 식으로 좀 분석까지 활용을 하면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광고를 한 번 보고 다 문의를 남기고 구매하고 이러지는 않잖아요. 실질적인 EC 업종에서는 장바구니까지 담았다가 아니면 다른 데는 또 다시 비교를 해봤다가 아, 쿠폰을 주네 하고 다시 가봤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광고를 좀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보는 핸드폰 화면에서 네이버에서 잠깐 노출되었다가 인스타그램에서 봤다가 뉴스 기사에 봤다가 이런 식으로 좀 자주 노출을 하면서 그 인지도를 좀 가져오고 그거를 각인을 시키면서 실질적인 문의나 구매까지 이루어지게끔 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그 EC 업종 같은 경우에는 EC 업종도 뭐 마찬가지로 이 구매 단가가 높을수록 이 구매 고려 시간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구매 고려가 늘어나는 시간에 뭐 진짜 여러 가지 좀 제품들을 다 비교를 해볼 거고, 특히 뭐 냉장고나 이런 가전제품들 생각해 보시면 알 거예요. 정말 저희가 뭐 딱 하나만 보고 그거 바로 들어가서 구매하진 않잖아요. 창업 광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창업 광고는 특히나 조금 EC 업종에 비해서 더 좀 무거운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실히 구매 고려 자체가 시간 자체가 늘어나시는 부분이 있을 거고, 정말 여러 가지 정말 막 오만 가지들 다 들어가 보실 거예요. 저희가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우리 브랜드 아니면 우리 프랜차이즈 아니면은 이 자체가 다른 브랜드보다 뭐 어떤 차별점이 있냐부터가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광고 집행 전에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지원금도 작고 뭐 아니면은 이 브랜드 자체의 가능성도 어느 정도 뭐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없고 아니면은 뭐 정말 이 창업 비용 자체도 비싸고 라고 한다면은 좀 굳이 이제 광고를 집행해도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왜냐면은 이 EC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 저희가 어느 정도 구매를 한다고 하면 충동 구매라는 부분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뭐 간편 결제나 이런 부분이 워낙 이제 구매 자체가 쉽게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매출이 일어날 수 있겠지만은 EC 업종은 아니 DB 업종은 좀 다른 부분입니다. 왜냐면 정말 이제 고려 시간 자체가 그 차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기여 기간 같은 부분 조금 생각을 해 보시고 광고를 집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좀 기여도가 고려 시간이 많기 때문에 여기저기 막 클릭을 해보실 거 아니에요? 그 CPC가 좀 높은 네이버 검색 광고가 아니라 그래서 좀 낮은 메타 광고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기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네.
검색 광고는 조금 입찰가가 높기 때문에 저희가 메타 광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잠재 고객 양식이 가능하나 홈페이지 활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정보랑 문의 남기기에 좀 더 체류 시간까지 가져오기에 홈페이지가 좀 더 적합한 것 같고, 당연히 성별이나 연령대, 지역까지 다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소재가 굉장히 중요. 주기. 교체 주기를 확인하면서 계속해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사실 뭐 여기서 저희가 더 말씀을 드려야 될 부분이 일단은 이렇게 진행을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은 저희도 뭐 여기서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럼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뭐 계속 수정을 진행하고 뭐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큰 틀을 보신다면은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타 매체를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메타 광고에서 좀 더 트래픽 진행을 하시면서 모수가 많이 쌓였다고 하시면 retargeting 또한 가능합니다. 그래서 타 매체들에서 좀 유입된 사람들을 다시 메타에서 좀 노출을 시키면서 문의까지 가져오게끔 하는 거고요. 그래서 잠재고객 양식만 활용을 하신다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좀 주관식보다는 좀 더 클릭하게 사람들이 좀 더 문의하기 편하게끔 거기서 이탈률이 생기지 않게끔 진행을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좀 더 좁게 세부적이게 타겟팅을 하시고 소재까지 바꿔주셔야 좀 더 허수 DB보다는 저희가 실질적으로 메이드까지 될 수 있는 DB들이 좀 많이 모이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교체하시면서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여기까지 쭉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도 이제 막 연휴 끝나고 막 와서 이제 라이브를 갑자기 좀 진행을 하려다 보니까 좀 말이 좀 두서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여기에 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부분 있으면 저희 언제든지 여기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가 거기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여기서 좀 견적까지 무료로 지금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로 연락 주시면.
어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항상 언제든 진짜 편하게 어떤 질문이든 좋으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연휴 동안 잘 쉬셨으니 이제 <laughs> 저희 2월도 열심히 화이팅 해봅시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도 이제 한창 이제 또 시작을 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면허 끝나면 또 다 이제 어느 정도 돈이 좀 풀리셨을 거고 거기서 좀 구매가 좀 많이 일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바빠질 예정이라 이 부분에 있어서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